아이씨. 하... 체육관 가자. 내려. 저 여기서 내려 제발. 아니, 어제 진짜 잘했는데 컨디션이 왜 이렇게 안 좋지? 아, 팔을 안 걷었구나. 아, 그것 때문이었네. 팔을 안 걷어서 그랬네. 아, 난 또 왜 그러나 했네. 자, 이제 팔 걷었으니까 완벽한 플레이 가겠습니다. 지금 여기만 두 명 정도 떨어지는데 무시하고 창고 먼저 탈게요. 지금은 카고팔이 필요 없어. 조금 이따 먹으러 올게 친구. 지금 이 근처에 전쟁이기 때문에 카고팔은 좀 이따 먹어야 됩니다. 자, 잘 들어. 귀 기울여. 아니, 엠포를 먹었잖아. 잠깐만, 나도 엠포 먹고 싶은데 저기 한 명 있죠? 한 놈 올라가고. 나이스. 자, 팔 걷으니까 오지게 잘 되죠 지금? 자, 이게 팔 때문이었네. 아, 내가 왜 안 되나 했네. 아, 오케이, 가자. 지금 밀타 파워에 네다섯 명 떨어지긴 했는데 두 명 정리했거든요. 나이스. 팔 걷으니까 대박 났죠 지금? 난리 났죠? 밀타 파워 먹었죠 지금. 삼 킬입니다. 오케이. 아, 나 긴장 엄청 했네. 어우, 긴장을 너무 많이 했어. 오케이, 지금 매우 좋아요. 자기장 안 멀고 밀타 파워를 점령한 것 같긴 한데 혹시 모르거든요. 근처에 있을 가능성이 있어. 아, 발바닥에 뭐 좀 껴야겠는데? 어, 소음기. 가자. 자, 밀타 돌진합니다. 야, 이 근처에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거든요. 야, 싸봤자 필요 없죠? 지금 밀배 끝이네. 그러면은 아싸리 지금 건널게요. 어, 지금 건너야 돼. 검문 검색 있을 것 같거든요? 있을까? 자, 약간 와리가리 하면서 있을 것 같은데. 아, 있죠? 없나? 없네. 그럼 내가 한다. 자, 지금 팔도 걷었겠다. 자, 완전 중앙에서 검문 검색 하겠습니다. 분명히 넘어올 거거든요. 밀타에 있거나 뭐 요쪽에 있는 애들은 굳이 저쪽으로 갈 필요가 없어. 자, 이쪽으로 넘어온 애들 잡도록 할게요. 그리고 뒤쪽에는 안 오겠죠? 굳이 여기 있는 애들은 이쪽으로 갈 거고, 뭐 굳이 넘어온 애들은 요쪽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서 검문 검색, 검문 검색 들어갑니다. 자, 개피 수류탄.
아, 뒤로 날아갔네. 씨. 아, 개짜증나네. 잠깐만. 진통제 먹고. 저기 한 놈 더 오고, 더 오거든요? 한 명 걸, 아니야, 저 오토바이 타고 오는 것 같은데? 아, 한 대, 한 대 때렸어. 오토바이. 그냥 가죠? 야, 뛰어내린다고? 야, 미쳤네. 야, 뛰어내리면 제가 잡으러 가겠습니다. 수영하고 있다는 거 아니야, 지금? 수영을 해? 자식. 너 잡을 때까지 안 간다. 와, 여기서 쐈네. 미쳤네. 와, 진통제 아니었으면 죽을 뻔했다. 야, 여기 안 보였죠? 사 배율 미쳤다. 아, 검문 검색 성공적이죠? 이 정도면? 야, 여기서 쐈네. 어, 죽을 뻔했네. 아, 지금 분위기 너무 좋거든요? 아, 팔 걷자마자 지금 사 킬. 뭐야? Yes, baby. 오 킬. 야, 검문 검색 성공적. 아, 일 등 각인데 이거? 진짜로? 장난 안 치고? 아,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요. 자, 여기서 조금 기다리자. 어차피 밀베 애들은 지금 다 파밍을 하고 지네끼리 싸울 거거든요. 근데 굳이 갈 필요가 없어. 자, 여기서 판단 잘해야 됩니다. 차를 버리고 갈 것인가 아니면 차를 갖고 갈 것인가. 근데 지금 이쪽으로 만약에 자기장이 이렇게 되면 차를 버리고 가야 됩니다. 근데 이쪽 평지에 된다 그러면 차를 갖고 가야 돼요. 엄폐물을 차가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. 그러면 일 분 동안 여기서 대기를 타야겠네. 어쩔 수 없이. 아, 가서 잡으려 했는데 어쩔 수 없겠네. 일 등을 하려면. 자, 일단은 끌고 갈게요. 필요 없을지 있을지 모르는데 이게 은근히 엄폐물로 사용할 때 좋거든요. 아, 오케이. 일단 자기장 안쪽에서 대기 타고 있어요. 이 근처에는 소리는 안 나. 근데 문이 다 열려 있어요 지금. 이렇게 자기장 오죠? 자기장 오는 거 잘 보고. 미쳤다 미쳤다. 아, 여기 너무 무서운데? 여기 거의 호러야 호러 지금. 이렇게 플랜을 짜보자. 일단 제가 이쪽에 있으니까 일로 나가서 철탑 쪽으로 가면 돼요. 와, 지금 일곱 명. 애들 안 보여. 야, 여기 미쳤다. 여기 미쳤다. 야, 여기 어, 됐다. 지금 평지 싸움이거든요. 일단 애들 어딨나 한번 보겠습니다. 애들이 아, 철탑에 올라가 있는 놈 없겠지? 어차피 내려와야 되긴 하는데. 자, 여기 엎드려 있자. 일단 안 보이는데 애들. 아, 개짜증나네 진짜. 아, 아, 에이케이가 너무 세. 아, 거기서 뒤에서 나와버리냐. 아니, 가만히 있을 걸 그랬나? 숨어 있을 걸 그랬나? 얘 못 본 것 같은데. 아, 겁내 뛰어다녔는데 이거. 보이네. 보이는데? 아, 보였네. 조준도 안 하고 쐈네 그냥. 그 잘했다. 그래도 잘했어. 이 정도면 잘했어.